네, 안녕하십니까. Autodiary 오종훈입니다. 볼보가 최근에 S90, XC90 두 개 플래그십 모델을 동시 출시를 했는데요. 오늘 SUV 모델인 XC90 타고 시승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7인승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T8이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한 T8 모델과 가솔린 기반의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한 B6 두 개 trim을 판매 중인데, 오늘 시승할 모델은 B6 trim입니다. 직렬 4기통 2.0 300마력의 힘을 내는 가솔린 엔진 적용한 B6 trim 타고 오늘 시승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B6 trim에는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active chassis, all-wheel drive 기능이 들어와 있어서 좀 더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하겠습니다. 판매 가격 9,990만 원에 책정되어 있으니까요. 뭐 1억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과연 그 값어치 제대로 할지요. 신형으로 교체된 볼보 XC90 오늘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시죠. 출발합니다. 아주 새로운 디자인을 적용한 볼보 XC90의 정면 모습입니다. 특징이 이 라디에이터 그릴에 있습니다. 빗살 무늬를 새겨 넣었죠. 사선으로 비켜진 빗살 무늬를 적용을 해서 좀 더 새로운 인상을 전해주고 있고요. 이 토르의 망치로 불리는 주간주행등, 테두리를 넣는 형태로 좀 더 세련된 새로운 모습 완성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컨티넨탈 타이어 275/40R21 시리즈 21인치 타이어 적용하고 있고요. SUV의 정석과 같은 측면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 뒷모습은 이렇죠. 차체 좌우측 모서리를 따라서 세로로 배치된 rear combination 램프, 그리고 XC90 모델 이름 trim B6 all-wheel drive 들어와 있고요. 트렁크 보시면 자, 이런 트렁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7인승이죠. 3열에 2인승 시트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이 시트는 또 이렇게 접어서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엔진룸 직렬 4기통 2.0 가솔린 터보 슈퍼차저 엔진인데요. 300마력의 힘을 내는 엔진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적용을 해서 powertrain을 구성하게 되는 거죠. 자, 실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대시보드 상단에 그 직물 소재 느낌의 질감 아주 좋은데요. 신형 모델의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는 이 센터 fascia에 있는 인포메이션 모니터에 있습니다. 11.2인치 세로로 거치된 이 모니터인데요. 퀄컴의 반도체 차세대 스냅드래곤 칩을 썼다고 하네요. 반응 속도가 이전에 비해서 2배가 더 빨라졌다고 하고요. 특히 이 안에 네이버 웨일 웹브라우저를 사용해서 네이버에 접속해서 네이버의 여러 기능들을 차 안에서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유튜브도 가능하고요. 멜론, 윌라, 팟빵, 연합뉴스도 검색을 할 수가 있고요. Center fascia 모니터를 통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행 지원, 운전자 지원 시스템, 오프로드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죠. 이 차 에어 서스펜션을 적용하고 있어서 차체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스티어링 강도, 서스펜션 강도도 조절을 할 수가 있네요. 쉬운 승하차를 위한 에어 서스펜션 컨트롤, 차 타고 내릴 때 차체 높이를 조절해 준다는 얘기겠죠. 안전 어시스트, 차선 유지 보조, 주행 시작 알림, 컨트롤, 조명, 내부 조명, 웰컴 라이트, 사운드. 이 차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 적용하고 있는데요. 아리아, 음악 듣자.
쇼팽, 판타지 Impromptu in C sharp minor OP 66 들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실내를 꽉 채우는 양질의 소리, 질감 있는 소리 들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아래 보시면 이 크리스탈 기어 레버 좀 더 세련된 모습으로 잘 다듬어 놨네요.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 푸시 방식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돌려서 시동을 거는 그런 방식이고요. 두 개의 컵홀더, 이 안에는 콘솔 박스 안쪽에 C타입 USB 포트 두 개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12V 전원 아울렛도 이 안에 준비되어 있네요. 자, 계기판, 이런 형태로 계기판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도 뜨고요. 트립 컴퓨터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락트락 한번 볼까요? 자, 스티어링 하나, 둘, 딱 3회전, 2.9회전 정도 합니다. 차체 사이즈가 있으니까요. 약 3회전 하는 락투락 조향비 딱 좋은 정도 아닌가 싶습니다. 테두리가 없는 룸미러, 무테 안경 같은 아주 깔끔하고 세련된 인상 주죠. SOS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긴급 출동 서비스 버튼도 여기 마련되어 있습니다. 잠깐 뒤로 가서 뒷좌석 보고 가겠습니다. 네, 뒷좌석입니다. 앞에 운전자가 앉아있는 상태에서 뒷좌석 공간을 보기 위해서 일부러 이쪽에 앉았습니다. 무릎 앞으로 주먹 3개는 충분히 들어가겠습니다. 머리 위로도 여유있게 주먹 하나 드나들죠. 이 정도 공간이면 역시 볼보의 플래그십 SUV답다. 여유 있는 공간이다 싶습니다. 공간 그 자체가 주는 고급스러움 분명히 있다 하겠습니다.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들어와 있고요. 햇볕 가리개 수동으로 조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차창 원버튼으로 내려가고요. 완전히 수납이 되죠.
머리 위로는 지붕에 아주 널찍하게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어서 아주 넓은 개방감 만끽할 수가 있겠습니다. Armrest 내리면 이렇게 두 개 컵 holder 준비되어 있죠. 이 가운데 시트는 또 이렇게 해서 유아용 시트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 손가락 높이로 센터 터널 솟아 있고요. 자, 시트는 접을 수가 있죠. 이렇게 접고 여기도 접고 해서 3대 2대 3으로 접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좌석 센터 콘솔 뒤로 뒷좌석을 위한 송풍구 들어와 있네요. 열선 시트 좌우 각각 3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 통풍 시트는 없고요. 풍량 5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 좌우 각각 따로 구분할 수가 있고요. 그 아래 C타입 USB 포트가 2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콘솔 박스에도 C타입 USB 포트 2개 들어와 있어서 스마트 기기들 충전하는데 큰 애로사항은 없겠네요. B 필러에도 이렇게 송풍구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ventilation 기능이 충분해서요. 충분히 따뜻하게 또 충분히 시원하게 이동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리아 내비게이션,
검색할 명칭이나 주소를 말씀해 주세요.
동대문 DDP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첫 번째. 자, 이렇게 움직이면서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 그냥 음성 명령으로 시도해보면 될 듯 합니다. 2.0 가솔린 터보차지 엔진 적용하고 있죠. 300마력의 힘을 냅니다. 여기에 48V 하이브리드 시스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죠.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전동화 powertrain 적용하고 있는 거고요. 자, 계기판에 올라오는 정보들 이렇게 바꿔서 볼 수가 있고요. 차가 가벼운 건지 힘이 좋은 건지 상당히 경쾌합니다. 시동 걸고 출발해서 약 500m 정도 온 기분, 상당히 가볍다, 경쾌하다, 이런 느낌이 오네요. 쭉, 오, 가속 페달 살짝 밟았는데도 차체가 힘을 딱 받는 느낌이 전달되네요. 가볍습니다. 쭉 가속을 해보면 kickdown 버튼이 있고요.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으면 마지막에 한 번 더 밟힙니다. 좀 더 힘있게 달려갈 수 있게 반응하는 거고요. 자, 시승한 모델은 B6 trim입니다. 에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고 초당 500회 노면을 스캔하는 액티브 섀시 적용하고 있어서 상당히 안정감 있는 주행 질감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 all-wheel drive 적용되어 있어서 또한 코너에서 고속 주행에서 좀 더 안정감 있는 주행의 질감 맛볼 수가 있겠습니다.
쭉 직선로에서 가속 한번 해보죠. 와, 야, 힘을 상당히 쉽게 쉽게 힘을 쓰네요. 아주 가볍게 속도를 올려갑니다. 제법 빠른 속도인데요. 야, 바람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아요. NVH 수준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고속에서도 차체의 흔들림 거의 느끼기 힘들다고 보입니다. 노면의 굴곡, 노면의 이런저런 장애물들 밟고 지나가는 느낌이 상당히 안정된 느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데요? 억지로 힘을 쓰는 느낌이 아니라 야, 뭐 이 정도쯤이야 아주 가볍게 속도를 끌어올리는 그런 반응입니다. 플래그십의 변화, 가장 큰 변화는 뭐니뭐니 해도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있는 것 같습니다. 퀄컴의 스냅드래곤 칩을 사용했다고 하죠. 최신형 스마트폰에 올라가는 그 칩이죠. 반응 속도가 빠르고요. 자, 주행 모드는 스탠다드와 오프로드 두 개를 제공을 합니다. 에코, 노멀, 스포츠 이런 부분이 없네요. 회생제동 시스템이 배터리로 전력을 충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자, 자동 8단 변속기 적용하고 있습니다. 패들은 없고요. 그래서 수동 변속은 변속 레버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밑으로 레버를 당긴 뒤에 왼쪽은 shift down, 오른쪽은 shift up, 이렇게 수동 변속을 할 수가 있고요. 한 번 더 당기면 D 모드가 됩니다. 전기차들을 많이 타게 돼서 전기차들이 그 대세인 시대라 이 엔진을 장착한 차를 만나는 게 반갑습니다. 하지만 이 엔진조차도 그렇게 적극적으로 성능을 자랑하는 엔진이라기보다는 좀 더 효율을 끌어올리고 좀 더 조용하고 억제된 느낌을 주는 그런 엔진이 아닐까 싶어요. 물론 작정하고 밟으면, kickdown을 걸고 달리면 아주 호쾌한 주행 성능 만나볼 수가 있고요. 액티브 섀시가 적용되어 있죠. 초당 500회 노면 상황을 모니터링을 합니다. 노면에 최적화된 그런 주행 질감 만나볼 수가 있고요. 또 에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죠. 에어 서스펜션이 되어 있어서 기본적인 어떤 그 주행의 품질, 승차감 이런 부분들은 기대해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내 이런 부분들 재질은 100% 재활용한 소재를 사용을 했다고 하네요. 역시 친환경 시대, 어떤 그 자동차를 만드는 단계에서부터 소재를 선택하는 단계에서부터 이제 친환경은 가장 중요한 테마가 되고 있는 거죠. 주행보조 시스템, Autopilot 세팅을 해보고요. 스티어링에서 잠깐 손을 떼봅니다. 오른쪽으로 이제 돌아나가는 길인데요. 차로의 중앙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죠. 차간 거리는 하나, 둘, 셋, 넷, 네 단계로 조절이 되고요. 앞차와의 차간 거리 정확하게 유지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도로에서 올라오는 자잘한 소음들 완전히 걸러내지는 못하고 있지만 도로 상태가 좋은 곳이라고 한다면 조용한 상태를 유지를 합니다. 레이더와 카메라 그리고 초음파 센서로 도로를 스캔하죠. 주행 상황, 도로 상태 이런 부분들을 스캔을 해서 최고 수준의 안전을 확보하게 됩니다. 역시 볼보 하면 기본 안전은 깔고 가는 거니까요. 무엇보다도 안전에 대한 소비자들의 신뢰는 볼보가 갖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볼보를 타고 움직이는 동안 사망사고나 큰 부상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라는 게 볼보의 약속이고요. 그런 데서 쌓이는 소비자들의 신뢰가 오늘의 볼보를 만들고 있는 거죠. 자, 주향 툭툭. 스티어링 휠을 살짝살짝 흔들어 보는데 아주 단단함과 부드러움의 그 사이, 아주 거칠게 딱딱한 것도 아니고 낭창거리는 부드러움도 아니고 그 사이에 적절한 포인트를 잡아서 승차감과 성능을 높은 수준에서 양립시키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차의 기능들을 많이 단순화시켜 놓은 그런 느낌을 주네요. 자, 시속 100km에 세팅을 하고요. 변속 RPM 한번 볼까요? 자, 시속 100km, 3단에서 5000, 8단에서 1600 정도의 RPM 보이고 있습니다. 8단 변속기를 적용한 것 치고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있는데 엔진 RPM은 조금 높게 세팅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좀 더 낮출 수 있었을 텐데요. 쭉 가속을 하고요. 어우, 가속할 때 제법 힘 좀 쓰는데요. 아주 빠르게 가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킥다운을 걸면 아주 호쾌한 주행 맛보게 되네요. 그래서 주행 모드는 따로 없지만 가속 페달 각도로 에코, 노멀, 스포츠 이렇게 만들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굳이 표현하자면 오른발에 페달을 밟는 각도를 통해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퍼포먼스를 즐기는 달리는 즐거움에 포커스를 둔다기보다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중심으로 아기자기한 재미를 좀 더 보강한 변화라고 봐야 될 듯 합니다.
라디에이터 그릴도 이제 사선으로 빗살 무늬를 넣어놨죠. 빗살 무늬 자동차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좀 더 인상적인 개성이 드러나는 그런 디자인 변화입니다. 직렬 4기통 2.0 터보와 슈퍼차저가 같이 들어가 있는 엔진이죠. 그래서 효율을 극대화해서 300마력의 힘을 뽑아내고 있는 거고요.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어떤 부드러운 시동 그리고 회생제동 시스템을 통한 효율의 극대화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테고요. 모터가 구동을 하는, 모터가 차체를 구동시키는 그런 기능까지는 아니다는 얘기죠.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전동화 시스템입니다. 공차 중량, 출력만큼 중요한 게 공차 중량이죠. 무게 2160kg의 공차 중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로백 약 6.7초에 시속 100km 주파한다고 하네요. 그렇게 고성능은 아니다. 하지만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의 힘을 써준다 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네요. 요즘 뭐 전기차들 많이 나와서 제로백 타임이 상당히 빨라지죠. 뭐 5초 정도면 뭐 명함 내밀기고 좀 쑥스러울 정도입니다. 뭐 3초, 4초대에 시속 100km 주파하는 전기차들이 많아서요. 6초, 7초 넘어가는 제로백이 그렇게 와 닿지는 않는데 실제로 체감하게 되는 가속감은 상당하다 싶은 거죠. 길이, 도로가 좋은 것도 한몫을 하겠지만 지금 주행의 질감이 상당히 안정되어 있습니다. All-wheel drive의 에어 서스펜션, 액티브 섀시가 상호작용을 하면서 아주 높은 수준으로 주행의 질감을 끌어올리고 있다 싶고요. SUV여서 무게중심이 좀 높은 면은 있지만 뭐 일상주행 영역에서라고 한다면 그렇게 차체가 불안하다라고 느낄 구간은 거의 없고요. 뭐 시속 100km 전후의 속도까지는 상당히 안정감 있는 주행의 질감 맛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또 하나 시트 빼놓을 수가 없죠. 볼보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볼보가 오랜 역사를 두고 가장 안전한 형태의 시트를 만들었다는 면도 있고요. 실제로 앉아보면 몸을 여유 있게 편안하게 잘 받쳐주면서도 필요할 때 운전자가 기우는 몸을 또 잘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코너에서 바깥쪽으로 빠지는 운전자의 몸을 잘 받쳐주고 있죠. 그리고 이 헤드레스트도 안전을 고려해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한 시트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아리아, 삼성전자 주식
현재 삼성전자 주가는 0.98% 하락한 60,800원입니다.
내렸네.
좀 빠지네요. 그래도 6만 전자 올라온 게 어딥니까? 자, 이렇게 궁금한 거 주식도 알려줍니다. 똑똑한 아리야. 사랑해.
당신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당신을 사랑해요.
<laughs> 아리야, 재미있는 얘기 좀 해줘봐.
팟빵에 재미있는 팟캐스트를 요청할게요.
<laughs> 자, 전체적으로 볼보 XC90 좀 더 세련돼졌고 완성도가 높아졌습니다. B6 trim만을 기준으로 본다면 단단해진 안정감 있는 주행의 질감 여전하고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아주 많은 기능들을 품고 있어서 차 안에서 요모조모 이런저런 그 컨텐츠들 누리는 즐거움이 크겠네요. 유튜브도 볼 수가 있고요. 멜론, 뭐 팟빵, 뭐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도 이용 가능합니다. 특히 한국에서 돋보이는 것이 티맵 기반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누구오토 그리고 네이버 웨일이 웹브라우저로 들어왔다는 얘기죠. 네이버 웨일을 사용을 하게 되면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거의 모든 서비스를 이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른 브랜드의 차에서는 느끼기 힘든, 접하기 힘든 그런 경험들을 볼보에서 할 수 있게 됐다는 얘기고요. 티맵과 코웍을 훌륭하게 해낸 볼보가 이제 네이버와의 협업에 본격적으로 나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이버 웨일을 통해서 또 네이버를 통해서 더 많은 기능들을 만나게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갖게 됩니다. 볼보에게도 기회지만 네이버에게도 소중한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볼보에 네이버가 들어왔다는 의미도 크겠고, 또 다르게 생각한다면 네이버가 이 자동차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본격적으로 발을 담갔다라는 점에서도 주목할 만한 의미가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네이버를 좀 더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네이버 서비스 국내에서는 르노에 일부 들어가 있죠. 네이버의 입장에서는 한 발씩 두 발씩 이제 자동차 사업에 발을 담그고 있다. 점점 확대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이버가 또 어디까지 확장되어 갈지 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 인포테인먼트 분야에서 합종 연횡이 본격적으로 전개되지 않을까 싶네요.
외기온도 38도. 나를 잡아 죽여라. 연비 리터당 8.5가 나오네요. 자, 이 차 공인복합 연비 리터당 9.5km로 국내 인증 받았습니다. 자, 지금 계기판상으로 알려주는 연비 리터당 8.5 알려주고 있습니다. 시승 중이어서 좀 빨리 달리기도 했고요. 좀 거친 운전도 했어서 연비가 공인복합 연비보다는 좀 떨어지게 나왔고요. 게다가 오늘 날씨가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외기온도 39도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와, 뭐 이렇게 더운 날 열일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더운 날씨가 아무래도 연비에는 좋은 영향을 미칠 리가 없죠. 기회가 된다면 따로 날을 잡아서 아주 적극적인 경제운전을 할 때 연비 어느 정도나 나올지 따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그냥 계기판에서 보여주는 연비를 말씀드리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단도직입입니다. 이 차 타면서 느꼈던 사소한 아쉬움, 불편함 몇 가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주행 모드가 두 개밖에 없네요. 스탠다드와 오프로드 두 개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에코, 노멀, 스포츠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아니고 스탠다드와 오프로드 두 개의 주행 모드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스티어링 강도, 서스펜션 강도를 조절할 수 있게 했고요. 너무 단순화하지 않았나 뭐 이런 느낌이 들고요. 또 하나 패들이 없죠. 그래서 운전하는 좀 스포츠한 운전을 즐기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뭔가 좀 허전한 그런 기분 느낄 수 있겠습니다. 전동화 시대가 되면서 운전하는 즐거움은 점점 더 없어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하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오늘 볼보 XC90 B6 시승을 했습니다. 성능의 변화보다 아기자기한 실내의 변화, 인포테인먼트의 변화, 좀 더 우수해진 반응 속도, 또 내용도 더 많아졌고요. 실내에서 느끼게 되는 변화가 좀 더 와 닿는 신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디자인 변화도 눈에 띄죠. 빗살 무늬를 새겨 넣은 라디에이터 그릴을 통해서 또 토르의 망치 디자인도 빛의 테두리를 넣는 방식으로 좀 소소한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좀 더 세련되고 현대적인 감각을 느끼게 해주고 있고요. 성능은 so so 이전과 비교해서 그렇게 개선됐다라기보다는 이전만큼의 성능을 유지하는 가운데 디자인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큰 변화를 이뤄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판매 가격 1억 원이죠. 9,990만 원. 플래그십 세단을 이 가격에 살 수 있다면 나름 또 합리적인 가격이 아닐까 싶고요. T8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한 T8 trim에서는 가장 비싼 트림이 1억 1620만 원인데요. 안전의 대명사 볼보의 최신형 플래그십 SUV를 살 수 있는 가격이라고 한다면 고개가 끄덕여지는 수준 아닐까 싶습니다. 나름 합리적인 가격이다 싶은 거죠. 1억 원이 넘는 가격, 그렇게 싸다고는 할 수 없지만 또 살면서 한번 욕심 내볼 만한 정도의 가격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어떻게 오늘 시승 재미있게 보셨는지요? 폭염 속에 진행한 볼보 XC90 시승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시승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Autodiary 오종훈이었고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